목사님 나오셔서 과거, 현재, 미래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겠습니다.
예, 우리 남전도회 분이 든든합니다. <laughs> 그죠? 예, 우리, 우리 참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내면서 우리 교회 기둥 같은 역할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제목은 우리 과거 그리고 현재, 미래 어, 단다면 속지 말라 하는 제목입니다. 어, 여러분 대, 대소요리 문답을, 대요리 문답을 우리 지난주로 끝냈는데 이제 간단한 소요리 문답으로 들어옵니다. 대요리 문답을 줄인 건데요. 대요리 문답이 백칠십육 문, 아, 백구십육 문까지 있었는데 소요리 문답은 한 백이십 가지 정도로, 그러니까 대요리 문답은 어른용이고, 어, 이 소요리 문답은 우리 젊은 세대를 위한 거고, 그다음에 어린이 문답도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그 차례대로 한번 하겠는데요. 어, 우리 잘 아는 대, 대소, 소요리 문답 일 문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예, 어, 그런 인생이지요. 여러분, 어, 인생의 최고의 목적을 붙잡은 겁니다. 오늘 육, 특히 삼십육 절을 말씀을 보시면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이 말이 뭐지요? 창조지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지요. 그 다음에 그로 말미암고 진행되는 거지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된다고요? 그에게 영광이 세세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뭐죠? 세상 종말이지요. 종말을 맞이하면서 이제는 영원한, 어, 천국이, 어, 준비되는. 그러면 우리에게 우리가 옛날에 내가 알지 못하는 때에 창조가 되었지요. 과거. 그러다가 태어나서 우리가 어느 정도 뭐 요 부분이든지 요 부분이든지 진행되는 일부분을 우리는 일생을 사는 겁니다. 언제요? 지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죽기 전이든지 죽음 이후든지 주님이 재림하심으로 종말이 옵니다. 이게 뭐지요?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은 내가 있기 전에 세상이 창조되었고, 그리고 내가 지금 인생을 살고 있고, 그리고 나의 미래가 있는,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가 우리 모든 사람이 있단 말씀이지요. 그런데 제목이 뭐라고요? 속으면 안 돼요. 어떻게 속느냐 하면, 여러분 과거를 통해서 우리가 속기 쉬운데, 과거를 이르면 뭐가 생각납니까? 이스라엘이 포로, 속국, 노예된 거 있잖아요. 포로되었고 속국되고 노예된 거, 이게 그들의 어, 역사인데 잘못하면 여기에 속게 되죠. 이게 속으면 뭐 되죠? 그게 상처가 됩니다. 참 나라 없는 서러움, 어려움, 이렇게 상처로 딱 남게 되죠. 그런가 하면 이 과거가 내가 굉장히 성공했다, 나는 굉장히 잘 나갔다, 이것도 속습니다. 대부분 잘 나갔던 사람들이 주로 어떻습니까? 교만에 빠져요. 나 무시하지 마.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었거든. 제가 미국에 그 팔 년 있는 중에 이렇게 우리 한국에서 건너온 분들 보면요, 어, 글쎄 그런 분 만나는지 몰라도 거의 스카이 대학 출신이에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그분들이 막 거의 흔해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런 뭐 나름대로 공부도 하고 뭐 이래 있던 분들이 미국에 들어오면 영어가 잘 안 되니까 그대로 연관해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직업을 못 가져요. 그럼 주로 뭐 할까요? 뭐 세탁소, 아니면 뭐 이렇게 보일러 고치는 거, 아니면 뭐 배달하는 거, 뭐 이런 주로 허드레한 일을 해요. 이제 그, 그런 가운데 이렇게 생활해야 되니까 그렇게 지내는데, 다투거나 이러면요, 말하는 거 보면 굉장히 교만해요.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고, 내가 이, 이런 사람이니까 무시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뭐지요? 성공했던 것도 나를 속여요. 어떻게 빠져요? 교만에 빠지도록. 그런가 하면 우리 과거가 우리에게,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이렇게 악용합니다. 악용하는데 사단이 뭘 악용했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기억의 공격이라고. 어, 지나간 건데, 아니 사라진 건데, 그런데도 사단이 뭘 공격해요? 딱 기억을 통해서 공격해요. 여러분, 이게 친한 친구 간에, 부부 간에도 싸우는 이거 뭐지요? 기억의 공격이 주어지면 여지없이 그냥 옛날 걸 드러내면서 막 그냥 들추면서 이렇게 사단의 도구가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받는 사람은, 응답의 사람은 이 모든 과거가 뭐가 되죠? 다 발판이 됩니다. 여러분의 과거가 발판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와 만남이 되면, 아, 하나님이 그러셨구나. 그 남전도 헌신예배 드리다 보니까 한 장로님 한 벌써 칠, 팔 년이 되었습니까? 그 왜 제가 섬겼던 목사님이 남전도 헌신예배에 오셔가지고 설교를 하셨잖아요. 그 고신의 총회장도 하셨고. 근데 그분이 메시지를 하셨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자기가 뭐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댔잖아요. 그랬을 때 왜 어머니가 돌아가셔야만 했던가? 그게 자기한테는 잘 안 풀렸대요. 그런 이야기를 아주 이렇게 가슴 깊이 하시는 이야기가 인상 깊게 나오지요. 근데 저는 이제 그분을 삼 년 반을 제가 부목사 때 담임 목사님으로 모셨거든요. 한 사백 명 되는 교회였는데 그분을 이렇게 보면 그 이야기를 제가 듣는, 듣다 보니까 제 마음에 뭐가 정리되자니까, 아, 저런, 어, 아픔과 어릴 때 부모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아, 저분이 굉장히 신중하고 말을 함부로 안 하고 굉장히 이렇게 그 생각이 깊고 그런 배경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가졌어요. 제가 말씀드렸지요. 이제 당회원이 여덟 분인가 되는데 부산에도 제일 그 경제적으로 낙후된 구가 어디냐니까 영도구입니다. 영도가 섬이잖아요. 부산 중에 섬. 요즘 많이 달라졌는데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청학동, 봉래동 이러면요, 진짜 가난한 사람, 바닷가에 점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막 이렇게 섬에 모여 사는 그 정도였어요. 그런 곳인데 그 이 사람들이 그 이렇게 민도가 많이 낮지요. 그런 가운데 이렇게 복음이 전거돼 갖고 교회가 이루어졌고 당회원들이 한 여덟 분이 되는데, 그 당회원들 중에 보면 굉장히 성격이, 성격이 막 불같고 막 대화가 안 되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목회를 해가시는데, 제가 저도 부목사니까 당회원이니까 당회를 때 가잖아요. 이러면 어떤 때는 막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면 막 저도 막 저러면 안 되는데 이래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목사님은 그 이야기를 딱 듣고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뭐 입술이 써다니면서 글쎄요 그래요 아무 대꾸가 없어요. 그러더니 막 한참 막 뭐 이 장로님이 이렇게 말하고 저 장로님이 저렇게 말하고 막 이러는 중에 그 목사님 안 그렇습니까? 목사님이 안 보여. 회의하는 중에 나가버려. 그러면 장로님들끼리 모여 이러다가 뭐 우리끼리 막 그만하자 하고 이제 그, 그 그냥 끝나. 그래 있다가 한 두 달 뒤에 또 목사님 이랍니다. 그때 우리 이러하기로 했지요. 이러고 그 장로님들이 우리 그래 하기로 했나?
했다 이가 했다 이가 안 했는데 왜 그래 하기로 했잖아. 지난번에 뭐 이래 하기로 한 거 이제 하면 어떻습니까? 이래 내놔요. 그러면 이제 그래가 하기로 했나? 이래가 되면 되고 안 되면 또 뭐 그러면 뭐 좀 있다가 이래 또 하는 거 또 나가버려요. 그럼 당회가 뭐 어떤 데는 마치는 기도가 없어. 하여튼 뭐 되는 것도 안 되는 것도 하고 막 저는 막 너무 답답해요. 젊은 사람이 볼 때 막 목사님 저래 교회를 목회를 저래가지고 이 교회 질서가 없어가 되겠나 막, 막, 막 마음이 부글부글해요. 제가 성깔이 좀 있잖아요. 막 있... 어 그런데 그래 놓고 또 나중에 지난 다음에 지난번에 의논했던 거 그거 지금 좀 하면 되겠지요. 이러면 장로님 또 이러면 그 전에 하긴 했나? 어쨌나? 아 그래 목사님 저런데 뭐 하자 그냥. 이래가 넘기고 넘어가는데 이십칠 년을, 아, 삼십칠 년을 목회하셨어요. 무난하게. 아, 이런 지난날의 과거의 아픔과 이런 것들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사랑받지 못하는 아쉬움, 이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깊은 사랑, 함부로 말하지 않고 잘못했다고 지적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참 그런 배경이 되었구나. 그런 제가 어, 교훈을 받고 저도 그때 이후로 뭐 모자라지만 아 무슨 문제가 일어나고 무슨 상황이 벌어질 때 함부로 말하고 평가하고 재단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을 줄 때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신다. 그걸 제가 굉장히 배웠어요. 여러분 지난날의 모든 과거가 어떤 자랑거리든지 상처든지 아픔이든지 간에 응답을 위한 하나님의 발판으로 주셨다. 이게 여러분들이 진짜 아멘이 되면 이런 복음의 사례 맞습니다. 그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 오늘이 주어집니다. 오늘에도 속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오늘을 두려워합니다. 아, 참 두렵다. 옛날은 그 지난번 날에는 그래 살았지만 앞으로 무슨, 어, 참 두렵다. 그러면서 열, 열 명의 이 정탐꾼들이 그들은 대장부 같고 우리는 뭐 같다고요? 우리는 메뚜기 같다. 현실을 쳐다보고 그들은 대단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아. 이게 현실 쳐다보고 속은 거예요. 그지? 똑같은 걸 보는데, 그런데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그 그들을 보았는데 그들을 보고 뭐라 그래요? 그들은 우리의 뭐라? 우리의 먹이다. 우리의 밥이다. 그래서 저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거 보고 뭐라고요? 응? 따라합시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는 게 뭐 싫습니까? 그지? 우리 하준이가 이제 드디어 일 학년 됐어요. 그 뭐 예배 드리는 태도도 다르잖아. 또 오늘 일 학년 돼갖고 또 참석해서 예배 잘 드리는데요. 하준이 밥 먹으러 가자 소리 듣기 싫어요? 듣기 좋아요? 듣기 좋지요? 예, 막 김씨 밥 먹고 갑시다. 얼마나 좋은 이야기입니까? 그지? 똑같은데 오늘에 속으면요, 두려움에 빠져요. 우리는 무섭다. 우리는 메뚜기다. 내 같은 게 뭐 한다고. 이 자리에 빠져요. 그런가 하면 오늘이 조금만 잘못하면요, 모든 세상을 부러워해요. 아이고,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런 뭐 좋은 거를 저렇게 가지고 있나. 아, 저 사람 저 사람 성공했나. 나는 이런데 하면서 부러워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 쉽지요. 근데 성경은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뭐라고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온 게 아니고 뭐라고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들이라. 그게 뭐예요? 우리의 부러움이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한 것처럼. 그런가 하면 오늘을 우리가 우습게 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습게 여기는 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어, 그게 별거, 별게 아니라고 여겨지니까 우습게 봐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뭐지요? 내가 아예 못할 거니까 비꼬는 거지요. 그지? 그래서 우습게 여기는데, 이 우습게 여기는 거는 방관자가 되거나 아니면 실패자들이 주로 보면 세상을 우습게 여겨요. 아이, 지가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는데, 지가 가졌으면 얼마나 가졌는데, 잘하면 뭐 잘하는데 이러면서 남을 인정 안 하고 남을 우습게 여기는 이 모든 것들은 어떻습니까? 다 속이 속는 거야. 그지? 두려움에 빠지고 부러워하고 우습게 여기는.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오늘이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지요. 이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우리가 발견하는 게 오늘의 시간입니다. 우리 남전도의 우리 회원들은 살아갈 날보다 과거가 많이 길잖아요. 거기 속아서는 안 돼요. 그리고 오늘을 우리 살아가잖아요. 내가 이렇다 저렇다 그렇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발견할 때 하나님은 나의 뭐라고요? 이끌어가시는 목자가 되신다. 여러분, 주님이 나의 목자입니다. 그죠? 맑은 시냇물가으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때로는 뭐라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데려가십니다.
그런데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오늘이 누구는 언제입니까? 주님이 함께하는 날이에요. 지금이 언제입니까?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 지금이에요. 이게 영적인 사실이고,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깨달음이 있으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잖아요. 눈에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따로입니까? 하나입니까? 사실 하나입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우리 그 기도를 하잖아요. 주기도문 할 때. 그죠? 하나님의 계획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걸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와 실제 세계가 따로가 아닙니다. 문제는 뭐이죠? 아, 못 보니까 자꾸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평가하고 있을 뿐이지요. 그래서 오늘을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되고, 미래입니다. 그래도 미래 때문에 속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니까 그래 지금까지는 살았고 지금 그렇지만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지, 이런 염려가 많이 있어요. 염려. 이런 염려는 실패 경험이 우리에게 염려를 가져다 줍니다. 그죠? 내 실패한 경험들이 우리에게 염려를 가져다 주는데, 그런데 이 염려가 실패 때문에 주, 주지만, 그래서 실패 안 하려고 뭐 합니까? 인본주의를 씁니다. 인본주의에 빠져요. 이 인본주의를 쓰는 이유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본주의 쓰는 사람은 조급해요. 그래서 인본주의 쓰고 조급했다가 실패한 인생이 구약에 누가 있지요? 성공자예요. 사울왕이에요, 사울왕. 그죠? 기다리지 못해요. 인본주의. 그래서 기다리지 못하다가 막 자기가 이 번제를 드리고 뭐 이짓하다가 나중에 버림을 받잖아요. 그런가 하면 미래를 우리가 속을 수 있는데, 결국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미래를 속이는 게 뭐냐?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입니다. 미래가 안 믿어져요. 그 하나님이 내 미래를 이끄신다는 사실이 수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염려하고 인본주의를 쓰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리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에는 바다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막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막 걱정하고 난리가 났지요. 그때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하나님의 팔이 짧아졌, 짧아졌느냐? 그 애굽에 너희들이 빠져나올 때 무슨 무기를 사용했느냐? 어린 양의 피로 너희들이 구원한 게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냐? 앞에 있는 이 홍해도 하나님이 가르실 것인데 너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래서 이 불신앙을 꺾는 이 훈련을 하나님이 끊임없이 광야에서 했습니다. 마지막 불신앙이 뭐였지요? 요단강을 건너고, 그리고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강한 성이 하나 있는데 그 성 이름이 뭐지요? 예? 무슨 성입니까? 여리고입니까? 불신앙의 성이에요. 절대로 안 무너질 성. 확인해보라 돌아라 했잖아. 매일 돌았잖아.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육 일 동안 여섯 바퀴 돌고 나서 결론이 뭐냐? 뭐, 뭐 이거 안 된다. 절대 안 무너진다. 이 불신앙인데 일곱, 일곱, 일곱 날에 일곱 바퀴 돌고 나서 그 불신앙을 날려버리는 소리를 지르게 했어요. 어떻게 해요? 여호와를 위하라. 그리고 여호수아를 위하라. 이게 웬일입니까? 위하라 끝나기도 전에 성이 막 와르르 무너졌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은 눈으로 보게 되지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이것이 우리의 미래의 걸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거에 묶이고 오늘을 쳐다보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으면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요. 그 지난 목요일 날 우리 이제 박마다 성도님이 세례를 받으셨는데 성경 공부를 더 하고 싶다고 그래 하셔서, 그러면 우리 교인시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 강말수 성도 같이 하겠으니까 세 분이 같이 지난 목요일 날 성경 공부를 했어요. 그래 주보 뒤에 있는 구원의 길 그거를 하고 이제 이렇게 시간을 지냈는데, 그러다 이 뒤에 보면 악몽이라는 게 나와. 악몽. 그래서 그 우리 교인씨 꿈꾼 적이 있습니까? 뭐 말수씨 꿈꾼 적이 있습니까? 우리 저 박사님 꿈꾼 적이 있습니까? 꿈 이야기를 한번 물어봤어요. 이래 봤더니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가 어, 이야기를 하다가 마침 그날 제가 그 꿈을 꿈 꿨는데 그 꿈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꿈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뭐 꿈 잘 안 꾸는 데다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꿈이 너무 생생하게 제 마음에 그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나도 이제 하게 되겠다고 이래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박사님이 아주 그 긍정적으로 말씀하는데 그 꿈이 어떤 꿈인지 이야기 드릴까요? <laughs> 아니 제가 제가 이제 그 이 그 이십 중반부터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전도사, 강도사, 부목사, 담임, 뭐 농촌에 미국에 막 여러 군데를 왔다 갔다 했잖아요. 한 일곱, 여덟 군데를 이렇게 순회 사역을 한 것 같은데, 그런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 분위기가 교회당을 이제 짓기 어려운 그런 교회였던가 봐요. 어, 그런데 제가 또 어디에 텄냐니까 교회당을 지었는데 우리 교회 어, 폭은 이만하고 길이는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그리고 길어서 그런지 왜 이리 평지가 아니고 약간 뒤에를 높게 하고 본당, 아니, 저 강대상 쪽에 이렇게 극장식으로 내리막 하는 교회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앞에 잘 보이라고 평지가 아니고 약간 뒤에가 높고 앞에가 강대상 쪽이 낮게 해가지고 극장처럼 이렇게 만든 그런 바닥이에요. 그런 바닥에 제가 또 가운데 서가지고 야, 교회가 지어졌네. 참 어렵다고 생각하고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야, 참 하나님 은혜 지어졌구나. 그런데 천정하고 벽하고 창문은 다 달았어요. 그 남은 게 뭐냐니까 바닥 공사가 안 됐어. 바닥이 세멘트라. 그래서 아, 바닥 공사하면 되겠구나. 그럼 바닥 공사하고는 뭐 집어넣으면 돼요? 의자 넣으면 되겠지요. 그래서 교회당은 교회당인데 미완성 교회당이라. 근데 기분이 좋은 게 뭐냐니까 참 힘들고 곤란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오? 하, 이 참 멋진 건물 교회당이 지어졌구나. 그러면서 또 깨고 나니까 아, 바닥이 아직 좀 남아있고 의자를 넣으면 되겠구나. 이러고는 눈을 떴어요. <laughs> 그 꿈이라. 제가 메시지 하는데 꿈 이야기 하니 좀 이상하다, 그지요? 그래서 제가 이랬더니 방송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우리에게 헌당하겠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래, 아멘. 우리 새신자가 생각이 빨라요. 아, 그래 내가 보니까 아, 내가 이걸 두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래, 진 목사 걱정하지 마라. 이게 네 교회가 주님이 하신다. 뭐 시간이 문제겠지만 하나님이 다 준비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런데 얼마나 마음이 편안한지요. 그래서 아, 주님 감사합니다. 제게 참 이런, 응? 안 그래도 생각할 게 많은데 그건 놔두고 그래 지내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렇게 될 건가 저렇게 될 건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막 우리 막 염려, 인본주의, 불신앙에 막 빠지면, 여러분 제가 불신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신자인데도 막 지금까지 산 거는 그렇다 치고 뭐 오늘은 그렇다 치고 앞으로가 문제라. 특히 남전도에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내 뭐 노후가 뭐 이렇고 저렇고 막 그런 생각을 빠지면요. 그래서 왜 나이 들면 잠 잘 잔답니까? 잠, 잠이 안 온답니까? 응? 우리 저 혁재한테 물어보자. 혁재 집사. 응? 우리 집, 우리 집사예요. 그지? 응? 나이 든 사람 잠 잘 잔다 해요. 잠이 잘 없다 그래요. 잘 안 온다 그래요. 왜 그럴까? 염려, 인본주의, 불신앙에 빠져서 그래요.
예? 예, 생각이 많아요. 그리고 나이 들수록 세월이 빨리 간답니까? 천천히 간답니까? 굉장히 빨리 가요. 왜 빨리 갈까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하는 일은 없는데 너무 복잡해요. 그 잠 안 오지, 시간 빨리 가지. 이러니까 막 사람이 막 어딘가 쫓겨다니는 것 같아요. 남주인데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창조주시고 그분은 누구라고요? 나의 아버지십니다. 교인씨 알겠지요? 나의 아버지. 아버지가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지요. 그 성경 받아가 아버지 이야기 나와가지고 저도 한 이십 몇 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그러면서 제가 교인씨 보고 아버지 없어서 고생 많이 했지요. 이러니까 눈시울이 붉어지더라고요. 부모님의 혜택을 많이 못 본 분이잖아요. 그런데 진짜 부모님이 계신다. 진짜 아버지가 계신다. 나는 그 진짜 아버지를 만나고부터 내 인생은 너무 감사하다. 그 아버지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다. 그리고 교인씨 눈에 뭐 힘이 막 들어가더라고. 그 힘, 눈에 힘주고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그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래서 우리는 이 과거도 오늘도 미래도 속지 않는 방법은 결국은 여러분 영적 과학을 아시지요? 영적 과학이 뭐지요? 오늘 여러분 삼십육 절에 보니까 그로 말미암고 그로 시작되었고 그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이 분명한 그림이 있다면 우리가 할 일이 뭐지요? 오직 기도 속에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기도가 영적 과학인데 누가 역사하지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지요. 어디 안에서요? 우리 속에서. 그리고 누가 동원됩니까? 하늘 천군 천사가 우리와 함께함을 보게 되지요. 그리고 우리를 속이는 이 사단의 권세가 결박당하는, 여러분 이 세 가지는 누가 기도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막 새신자니까 천만에요. 누가 기도해도 성령의 역사하고 하늘 군대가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사단의 권세가 꺾이고 막힌 문들이 열리는 축복을 누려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뭐라고요? 바로 기도가 영적인 과학이다. 여러분 정말 기도에 깨어있게 되면 과거가 모두가 뭐라고요? 발판이고, 그리고 오늘이 뭐가 돼요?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고, 미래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는 우리의 미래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걸음이 있습니다. 우리 남전도회 우리 새해 들어서 첫 이 헌신예배를 남전도에 스타트하게 되는데, 어, 남전도회가 나와서 찬양 드린 것처럼 이런 중심으로 참 과거를 발판으로 오늘 하나님 계획 속에 미래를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축복의 모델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과거, 현재, 미래 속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관련 속에 발판이 되며 계획을 발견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우리의 미래됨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남전도회가 이런 모델로 우리 교회와 후대들 앞에 우뚝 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